여러분, 라이트월드 대표 이원진입니다. 오늘 우리끼리 가족으로 인해서 이 라이트월드는 정말 빛이 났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분들한테 선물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선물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노래 한 곡을 여러분들과 같이, 제가 부르는 게 아니라 같이 부르는데, 이 노래는 사실은 남들이 생각하면 좌파가 부른다고 얘기하는 노래입니다. 님을 위한 행진곡인데, 제가 이 노래를 하는 이유는 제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좌도 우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세월의 독재와 싸워서 이긴 분들이세요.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? 우리 아이들을 키우고 봉양하고 여태까지 이 척박한 땅에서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해 오시고 이 나라를 지탱해 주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는 견뎠습니다. 그 노래를 같이 부르겠습니다.